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차인철이라고 하고요. 주로 일러스트레이션 위주의 다양한 작품들을 하고 있는데 현재는 뭐 입체라든지 뭐 영상, 다른 분야로서의 도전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 매순간 접하고 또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. 늘 새로운 작품을 하려고 해요. 자기만의 소스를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시는 작가분들이나 디자이너분들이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매번 새로운 것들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지금도 새로운 나만의 소스를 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제가 늘 뭔가 도전하고 실패하는 걸 반복하는 분야가 있는데 직접 손으로 만드는 작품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주로 디지털로 작업을 많이 하는데 다양한 재료를 이용한 작품, 그것을 위해서 계속 도전하고 있고 앞으로도 시도하려고 합니다. 최고의 순간이 바로 지금이다. 그 문장 그대로의 뜻이거든요. 더 나은 내일이라는 희망이 우리를 조금 힘들게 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하루하루 축제 같은 기분으로 즐겁게 살다 보면 더 큰 행복이 오지 않을까. 그래서 이번에도 그 카드 안에 어떤 페스티벌의 모티브나 삐에로 등의 모티브를 캐릭터화해서 넣었습니다. 큰 어떤 뭐 철학적인 그런 내용보다는 딱 보았을 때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제 작품 속에 많이 녹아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그 페이 같은 개념에 뭔가 새롭게 생겨나고 변화하는 플랫폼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. 이제 이런 도전이라는 주제로 저희 같은 이제 아티스트들과 함께 협업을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, 이거는 안 할 수가 없는, 바로 그냥 하겠다고 했습니다. 그 병원에 관한 퀘스트가 있더라고요. 제가 최근에 이 과도한 도전 의식 때문에 굉장히 아팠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딱 병원 퀘스트, 그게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더라고요. 우리가 도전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잖아요. 저희한테 오는 그런 도전의 시간들을 놓쳐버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실패와 성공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도전이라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두고 무언가를 먼저 해보는 것, 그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